자, 십일 번입니다. 함수 에프엑스 무리함수의 그래프가 그 역함수 그래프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k 값의 범위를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우선은 여기서 자, 그래프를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그래프를 그릴 거냐면은, 자, 역함수라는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빼먹지 말아야 될 친구가 있죠. 바로 y는 x라는 요 그래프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. 그래서 자, y는 x라는 그래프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자, 무리함수가 어, 뭐, 무리함수를 바로 그리기 전에 이렇게 생겼다고 합시다. 함수 그래프가. 그러면은 요 파란 녀석의 역함수는 어떻게 생겼다? y는 x 그래프와의 이제 대칭이니까 요렇게끔 그려졌겠죠. 맞죠? 그럼 만나는 교점 이렇게 그려지면 두 개입니다. 근데 굳이 역함수 그려볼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면은 결국에는 y는 x라는 그래프와 만나는 교점이 역함수라는 그래프와 만나는 교점의 개수랑 일맥상통하니까요. 이해가 되죠? 자, 그 다음에 오른쪽에 하나 더 그릴게요. 어떤 친구를 그릴 거냐면은 왜 빨간색이 나오냐? 자, 검정색 나와라. 자, 자, 요렇게 나왔고, 그 다음에 요렇게 하고, 자, 여기 나와 있는 요 친구를 그리기에 앞서서 어떤 기본형인 친구를 하나 그려야 되냐면은, 자, 영 콤마 영에서 시작해서 요렇게끔 그려지는 y는 루트 x를 한번 생각을 하고, 그 다음에 요 파란 녀석에서 요 친구로 이제 어떻게 평행이동하면은 x축으로 얼만큼? 오만큼, y축으로 k만큼 평행이동한 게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죠. 그래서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다음과 같이 요 연두색처럼 요렇게 그려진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알겠어요? 요 친구가 말이에요. 알겠습니까? 그러면은 어, 요 친구가 어떻게 그려지면은 만나는 교점이 두 개가 되냐? x값이 얼마? 오고 y값이 얼마? 오일 때, 즉 y는 x축 위에 시작점이 있을 때 그리면은 어떻게 만나는 교점이 두 개가 됩니다. 맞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또 그려지면은 만나는 교점이 두 개가 되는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, 요게 더 올라가 버리면 만나는 교점이 한 개가 돼버리죠. 맞죠? 그래서 좀 더 아래로 내렸을 적에 좀 많이 내렸다 싶을 정도로 여기, 여기 왔을 적에 그리면은 어떻게 만나는 교점이 한 개가 돼버리죠. 맞죠? 그래서 여기까지 오면 안 되고 여기보다는 위에 있어야 되고 오보다는 작거나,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것이죠. 이해됩니까? 그래서 지금 요 k의 값이 있잖아요. 요 시작점의 y 값인데 요 k 값이 얼마보다 오보다는 어떻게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. 같아도 됩니다. 같아야 만나는 교점이 두 개니까요. 맞죠? 그리고 여기는 요 녀석의 y 값이 이제 a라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요 k라는 녀석의 값이 a보다는 커야 될까요? 아니면 크거나 같아야 될까요? 같으면은 만나는 교점이 한 개고요. 크면은, 크면은 어떻게? 요렇게 그려지겠죠. 여기다가 시작해서 어떻게? 쪼르르 해갖고 요렇게 그려지겠죠. 만나는 교점 두 개가 되게끔 그려지겠죠. 그래서 아, 얘는 a보다는 크겠구나. 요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알겠죠? 그러면은 이제 요 a 값을 구하기 위해서, 즉 요 접하는 요 시츄에이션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여기 나와 있는 요 녀석의 값 얼마? 루트 x 마이너스 오 플러스 k라고 하는 녀석이 y는 x의 요 x와 같아질 때에 이 방정식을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k를 우변으로 이항을 하면은 x 마이너스 루트 x 마이너스 오 이퀄 x 마이너스 k가 되고요. 자, 루트를 벗기 위해서 양변을 제곱하면은 x 마이너스 오, 그 다음에 우변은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x 플러스 k제곱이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.
그러면 이 차 방정식인데 만나는 교점이 하나, 즉 접한다라는 거는 판별식 d가 어떻게 된다? 영이다라는 것이죠. 이해됩니까? 그래서 이걸 살짝 정리할게요. 아까 우변을 이항하면은 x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x로 묶어주면은 이 케이 플러스 일이 되겠죠. 그 다음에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오 우변을 이항하면은 플러스 오 이꼬르 영이고요. 요 녀석의 판별식 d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판별식 d, 요 위에다 적을게요. 공간이 부족해서. 자, 판별식 d는 다음과 같다. 어떻게 된다? 자, 요거 제곱 얼마? 사 케이 제곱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에이 씨니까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 플러스 오 요렇게 되죠. 맞죠? 걔가 얼마다? 영이어야 된다. 접하니까. 맞죠? 그래서 분배 법칙 하면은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이십인데 마이너스 사 케이가 앞에 사 케이를 촉촉 없애주고 그 다음에 남은 찌부, 자, 요 친구 적고 사 케이, 그 다음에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이십 하면 마이너스 십구 우변을 이용하면 플러스 십구. 그래서 k는 얼마? 사분의 십구다. 아, 접할 때의 k의 값은 얼마? 사분의 십구구나. 그게 바로 요 a의 값을 말하는 거고요. 그래서 k 값은 얼마? 사분의 십구보다는 크고 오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. 요것을, 어, 요것이 이제 정답이 되는 것입니다.